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암센터 소아청소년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박현진이라고 합니다. 소아청소년에서 생기는 암을 치료하는 소아청소년과 의사입니다. 소아백혈병은 결국 소아기에 생기는 혈액암입니다. 혈액을 만드는 엄마세포에서 이상이 생겨가지고 악성 혈액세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런 환자의 혈액을 보면 악성 혈액세포가 많기 때문에 혈액이 이렇게 뿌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옛날 의학자들이 혈액이 뿌연병, 그래서 백혈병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대개 이제 소아청소년 백혈병이라고 하면 20세 미만에 생기는 백혈병을 다 이야기하는데요. 백혈병의 종류에 따라서 그렇게 호발하는 연령은 좀 다양합니다. 물론 성인에서도 그런 혈액암이 똑같이 생기지만 소아기에 생기는 백혈병은 굉장히 발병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한 3, 4주 전만 해도 아이가 아무렇지도 않았다. 운동에도 너무 잘했고 피아노 경연대회 가서도 너무 잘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른들에서 생기는 암과는 달리 백혈병 앞에 급성이란 말을 붙입니다. 대개 95%에서는 그렇게 급성으로 생기는 급성 백혈병이 소아백혈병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대개 이제 소아 청소년 암으로 진단받으면 부모님께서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가 이렇게 물어보시고 어떤 유전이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소아백혈병뿐만 아니라 소아청소년암은 그렇게 유전이 되는 병이 아닙니다. 다만 염색체 이상이나 또 유전적 암소인 증후군, 또 면역 결핍 상태가 선천적으로 있는 경우에는 그런 백혈병 같은 소아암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추적 관찰을 해봐야 합니다. 소아백혈병은 사실 일반 이렇게 흔히 보는 예를 들어 감기 그런 증상과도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미리 조기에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증상이 생긴 거를 조금이라도 빨리 안다면 아무래도 진단이 빨리 되니까 치료가 빨리 들어가서 아이한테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어떤 증상이 생기는가 한번 살펴보면 1번은 우선은 정상 혈액을 못 만드니까 생기는 게 주 증상이 되겠습니다. 정상 혈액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적혈구, 또 백혈구, 혈액을 응고하는 데 필요한 혈소판이라는 게 혈액에 되게 중요한 세 가지 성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적혈구가 부족하면 우리가 흔히 빈혈이라고 하죠. 아이가 쉽게 좀 피곤해하고 좀 무기력하고 짜증도 잘 내고, 또 이렇게 보면 볼 같은 데가 좀 발그레 해야 되는데 좀 창백하고, 이제 백혈구는 주로 병원체하고 싸우는 세포입니다. 이상하게 한 달 전서부터는 자꾸 감기에 걸리고 감기가 잘 낫지 않습니다. 또 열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게 되겠죠. 혈소판은 우리가 이제 어디 이렇게 다치면 첫 번째로 와서 그 출혈되는 데를 막아주는 세포입니다. 그런데 그 혈소판이 부족하기 때문에 흔하게 이제 출혈 반점이 보이죠. 꼭 바늘로 이렇게 찌른 듯한 아주 작은 점상 출혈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생기고, 코피가 잘 나고 이상하게 멍이 잘 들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정상 혈액을 못 만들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고, 이 악성 혈액세포가 더 많아지면 몸에 간이나 비장 이런 데 가서 이제 증식하게 되기 때문에 아이가 배가 이렇게 부르게 되고, 또 혈액은 몸의 전체를 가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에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토나 두통, 또 안면마비 이런 증상까지도 올 수 있겠습니다. 주로 오셔서 말씀하시지만 이런 모든 증상이 나타난 기간이 대개 4주 이내인 경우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한 3, 4주 되면 결국은 아이가 다른 증상도 많이 이렇게 확연하게 되기 때문에 병원으로 오게 되는 거죠. 어머니들이 아우, 좀 빨리 발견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지만 사실은 그렇게 빨리 발견하기는 쉽지 않은 경우입니다. 네, 이제 우선은 소아백혈병을 의심할 만한 아까 말씀드린 증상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검사를 좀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소아백혈병을 의심할 때 우리가 첫 번째로 하는 검사는 그냥 여기 혈액을 조금 채취해서 적혈구는 얼마나 수치인지, 백혈구는 어떤지, 혈소판은 어떤지 보는 CBC라는 그런 혈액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피의 일부를 이렇게 현미경을 보기 위해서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보는데, 그거를 말초혈액 도말 검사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검사를 일단 기본적으로 하면, 아, 이 환자를 백혈병을 좀 의심해 볼 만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죠? 골수 검사를 합니다. 왜 골수 검사를 하냐면, 사실 혈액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주로 골반에 있는 뼈 안에, 또 척추에 있는 뼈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뼈 안이니까 그거를 골수라고 하죠. 그래서 그 부분을 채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골수 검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여기 골수 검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이제 골수를 가지고 슬라이드를 만들게 되고, 이 슬라이드를 현미경하에서 보면 백혈병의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의 그런 백혈병 세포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소아에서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 되겠습니다. 이제 골수 검사하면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바늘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사용해서 하는 거고요. 물론 어디를 찔러서 하는 거니까 아플 수는 있는데, 국소 마취제로 골막, 뼈를 싸고 있는 그 부분을 잘 마취를 시키고, 또 아이를 또 잘 재우고, 그리고 검사를 하기 전에 어떤 혈액 성분이 부족하면 충분히 수혈하고, 혈액이 잘 응고되지 않으면은 그 응고인자도 다 충분히 넣어주고, 그렇기 때문에 골수 검사를 하기 전에 잘 준비해서 하면 그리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백혈병과 감별해야 되는 진단들이 있습니다. 백혈병처럼 보이지만 골수 검사를 해봤더니 예를 들어 혈액을 못 만드는 그런 골수 부전이 있는 그런 병이라든지, 또는 말초혈액에서 혈액이 이렇게 파괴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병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골수 검사를 할 때는 어느 정도는 이게 백혈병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들어가지만, 어쨌든 골수 검사를 해야지만 최종적으로 백혈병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혈액암은 혈액에 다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병기를 나누지는 않고요. 혈액암 중에서 백혈병은 그 백혈병이 생기는 나이, 처음에 왔을 때 백혈구 숫자, 또 백혈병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을 분석해서 위험군이라는 그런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그 위험군에 따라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소아청소년 백혈병은 대개 급성 백혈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원세포에 대해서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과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나눠지는데요. 일단 1차 단계는 똑같습니다. 우리 골수에 있는 나쁜 백혈병 세포를 없애고 정상세포로 이제 회복시키는 게 1차 단계인데, 이것을 관해 유도 단계라고 합니다.
2단계에서는 이제 관해가 유도되면 그것을 좀 확실하게 더 치료를 하는 거를 우리가 공고요법 단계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후에 쭉 치료하는 걸 유지요법이라고 하는데, 이 유지요법은 주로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에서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의 경우에는 관해 유도, 공고요법, 유지요법 한 2년 반 내지 3년을 치료받게 되고, 급성 골수성 백혈병 같은 경우에는 관해 유도, 그 다음에 공고요법을 한 2번 내지 길게는 한 6번 정도 하고, 염색체 이상 위험군, 또 치료에 대한 반응 같은 걸 종합해서 이 환자를 이식을 할지 또 이식을 안 할지 이런 거를 결정하게 됩니다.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 중에서도 치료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안 좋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일부에서는 또 동종 조혈모 세포 이식을 하게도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치료 약제는 어떤 걸 쓰느냐 하면, 주로 백혈병에서 쓰는 거는 세포가 증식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세포 독성 항암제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항암제죠. 머리도 빠지고 이러는 그런 항암제를 쓰고, 이제 어떤 표적을 발견하게 되면 표적 항암제를 추가해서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이외에 또 이제 척수강내로 중추신경계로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척수강내로 또 항암제를 주게 되고, 필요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건강한 사람으로부터 혈액을 만드는 세포를 이식받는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을 같이 시행하게 됩니다. 이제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의 경우에는 치료 기간이 좀 깁니다. 유지요법만 해도 대개 2년, 또 남자의 경우는 3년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긴데, 사실 이제 유지요법의 동안에는 자기의 일상생활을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단을 받게 되고 처음에 관해 유도가 되고 이런 경우에 앞쪽에는 좀 그 치료에 전념을 하지만, 웬만큼 초기 치료가 끝나면 부모님과 함께 다시 학교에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계획을 세우고, 또 그렇게 금방 안 될 경우에는 병원 학교라든지 또 사이버 교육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아이가 자기 일상으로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대개 유지요법 등에는 학교에 다니는 것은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 어쨌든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러면 어머니들이 걱정이 많으시죠. 사실 이런 세포독성 항암제는 그 부작용을 급성으로 나타나는 것과 또 오래적으로 영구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급성이라고 하면 그런 항암제가 들어갔을 때 또 구토가 나거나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면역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감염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급성으로 나타난 것가 되겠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이 누적되게 되면 또 심장 같은 기능이 좀 안 좋아지거나 또 콩팥 기능이 안 좋아지거나 성장 같은 것이 조금 둔화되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작용은 사실 최근에는 많이 이렇게 그것을 방지하는 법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많은 부작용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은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위험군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위험군이라는 것은 일단 진단 당시의 나이가 2살부터 9살 사이, 10살이 안 된 경우, 진단 당시에 백혈구 세포수가 5만 개보다 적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것을 표준 위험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의 군은 고위험군, 또 특히나 이제 관해를 했는데 관해 유도가 실패한 경우에는 위험군이 최고 위험군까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표준 위험군인 경우에는 표준 위험군에 맞는 치료를 합니다. 그렇게 표준 위험군에 맞는 치료를 했을 때 생존율은 거의 최근엔 90%에 이르고 있고요. 고위험군이라고 할지라도 고위험군이니까 좀 더 표준위험군보다는 강한 항암제를 쓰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80%의 아이들이 생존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위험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표준위험군인 아이는 물론 완치도 시켜야 되지만 부작용이 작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또 고위험군인 아이들은 우선 생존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치료를 강하게 하더라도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그런 치료를 하게 되겠죠. 소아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엄마든 아빠든 아이를 옆에서 이제 간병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고, 또 이제 그런 치료비가 걱정이 되는 경우가 많으시겠죠. 네, 우리나라에는 사실 그런 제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각 지역의 보건소에 이렇게 소아암으로 진단받은 다음에 서류를 제출하면 그 가정의 경제 상태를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 필요한 지원금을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각 병원에 의료사회복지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의료사회복지사분들이 환경을 다 이렇게 조사하셔서 지원단체들과 의논해서 그 가정에 맞는 그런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시죠. 그리고 사실 요즘 병원에서도 그뿐만 아니라 아이 또 가족을 지원할 수 있는 좋은 지지 프로그램들 같은 것들이 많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진단받았던 아이들이 중고등학생으로 성장하고 또 대학을 가고 직장을 가고 결혼까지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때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진단받고, 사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굉장히 강력하게 치료를 해야 됩니다. 항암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곰팡이 감염도 있었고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무사히 이제 골수를 줄 공여자를 찾아서 이식을 했고, 잘 무사히 이식을 마치고 학업에 또 정진해서 저희 병원 근처에 있는 학교에 지금 선생님이십니다. 그런 예가 한 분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떤 백혈병으로 진단받으면 부모님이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냐, 그리고 굉장히 낙담하시죠. 처음에 굉장히 막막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의료진하고 또 환자, 또 부모님, 이게 다 우리가 하나의 팀입니다. 각자 어떤 거를 하면 제일 잘할 수 있을까도 생각하고 또 같이 협조해서 치료 기간이 길고 또 어려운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각자 의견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하면 이런 좋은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용기를 잃지 않고 끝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아청소년암은 사실 전체 암의 한 0.4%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아청소년암의 치료에 이렇게 공부를 하는 의사도 적고, 또 이런 연구하는 연구 인력도 적고, <laughs> 또 이런 아이들을 위한 약을 만들어내는 회사도 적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은 우리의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아이들의 치료에 또 연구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셔도 궁금한 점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